책임 주세요. 식혜 주세요. 식혜.
식혜는 이쪽으로 와요.
네.
뭐 줄까?
식혜요.
식혜.
식혜. 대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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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현이. 식혜 좀 주세요.
뭐 줄까요?
식혜.
알, 계란. 이거, 이거 이천 원. 이렇게. 같이 이천 원 한 개는 아니고 이렇게 같이 이천 원.
식혜 좀 주세요. 식혜는 없어요, 근데?
식혜 있어요.
식혜 주세요.
식혜 주세요. 돈 줘야지요.
주세요.
돈을 줘야지요. 식혜 몇 개 줄까요? 돈을 줘야지요. 식혜 몇 개 줄까요?
개야?
식혜 몇 개?
응, 세 개.
세 개?
응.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응, 세 개.
세 개 다 줘? 이렇게 빨대 하나씩. 그거는 아빠 갖다 드려야지. 아빠, 아빠 갖다 드려야지.
영차, 영차, 영차. 어디 있지? 여기다. 이야. 어.
아, 아, 잘하고 있을래나 걱정되네. 아이, 잘하고 있겠지?
아빠 대현이가 사라졌어요.
어?
아빠 대현이가 사라졌어요.
빨리 찾아오세요. 빨리 찾아오세요.
어휴, 아빠. 어이구, 아파. 어휴, 어이구, 아파. 다시 뛰어야 돼. 뛰어나가겠어. 어이구, 어이구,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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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찾아.
만세 뭐해? 아이고, 만세야. 아버지 주물러줘, 여기 와봐.
어, 아, 만세 자는 거야, 얘도.
아빠, 어, 아니, 아빠 주물러줘. 아빠 아야아야 하니까 일로 와봐.
어, 다리.
아, 대현이랑 민국이가 없어졌어요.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는데. 여기 있다.
우와, 대한이 사온 거야?
응, 한 거야.
아, 고마워요.
어, 뭐 가져왔어, 대현이? 응, 이거.
응. 아버지 줘야지, 아버지. 아버지 줘야지.
사그사그.
대한아, 거스름돈 어딨어? 식혜는 잘 사왔는데 거스름돈 안 받아왔어? 어?
이렇게 하고 잡아 이렇게. 이거 또 이건 어떻게 가져갈까? 이것도 이렇게. 됐지? 응. 가봐 이제. 조심.
대, 그런데, 그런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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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응, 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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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빨리 오세요. 아빠! 어, 핑구이 소리야. 빨리 오세요.
어, 어딨어, 어딨어?
아빠, 아빠, 누나주세요.
어우, 착해라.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나주세요.
쏟아졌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누나주세요.
아, 아 이거 착해. 이거 거스름돈이야? 아유, 착해라. 고마워, 민구가. 어유, 고마워. 자, 줘. 자, 이 거스름돈이야? 자, 이거 아빠가 닦을게. 봐봐. 만세랑 이거 먹자, 반반씩. 잠깐만, 빨리, 빨리. 잠깐만 있어봐봐.
아빠 만세가 이거 먹으려 했다? 어?
만세 거야? 만세 거야? 어, 그런데 만세 거는 쏟아졌어. 만세 거 쏟아졌는데? 어, 이거 만세 거 흘렸어. 그러니까 아빠가 닦으려고 하는 거야.
아빠가 닦을 거야. 자, 일로 와봐. 만세 일로 와봐. 민국아. 만세하고 나눠 먹자. 이거 좀만 나눠 먹자.
이거는 언니
좀 쏟았으니까 좀만 나눠 먹자. 자, 자 이거 민국이 먹고. 그래. 민국아, 그래도 어떻게 용케 사왔다. 거스름돈도 받고. 아유, 착해라. 아유. 근데 아빠는 왜 찜질장 와서도 이렇게 힘들까?
만세 좋아.
아빠 거, 어, 고마워요.
만세 이거 돈 한 번만 줄래? 돈. 돈 한.
그럼 만세 이거 가져가서 계란 사와.
어.
저기 가서 계란 주세요. 계란 이만큼 받아와. 계란. 어. 계란 사와. 만세 가서 계란 사와. 알았지?
계란 사. 계란. 계란 사주세요. 이모 계란 주세요.
계란 어느 거 줄까?
어 이거.
어느 걸 이걸로 줘, 이걸로 줘.
어 이거.
이걸로 이천 원. 일값 주면 이천 원 줘.
계란 사봤어요. 계란 사야어요. 계란 사야어요. 어 어찌지? 아빠 계란 사왔어요.
우와!
<laughs> 나이
우와! 아빠가 계란 까줄게. 계란 까줄게. 일로 와봐. 자, 봐봐. 아버지 봐봐. 어, 계란이!
아빠 지금 계란이 안 나와요?
자, 봐봐.
오케이 먼저.
아버지 봐봐. 아! 아! 봤지? 이제 성공한다. 봤지? 이렇게 한 번에 까는 거야.
아빠 근데 만세는 이렇게 까요.
야, 드디어 성공했다. <laughs> 자, 계란이 먹어.
아빠의 만세 아니, 이거 먹어요. 민국이 거.
어? 아, 민국이는 계란 먹으면 안 돼. 민국이는 계란 먹으면은 큰일 나.
아, 민국이 계란 먹을 거야.
알았어, 계란 치울게, 그럼. 또 아빠가 더 맛있는 거 사줄게. 가서 그러면 아이스크림 주세요. 그러면 아이스크림 주실 거야. 가서 빨리 가서 아이스크림 사가.
아빠 이제 돈이 나온다. 아빠 이제 돈이 나온다. 이거 봐. 오, 세종대왕이다.
세종대왕이셔. 가서 세종대왕님 보여드리고 이모님 아이스크림 주세요. 그럼 주실 거야. 가봐.
저저저저 저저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여기.
어디 나가 먹으면 되겠다. 태연아, 무슨 파란색? 파란색 없잖아. 파란지 여기 있지. 파란색 이거 좋아? 개비야. 민국이도 노란색. 노란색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두 개만 사 돈 줘. 돈을 두 개만 살 거야?
돈, 돈.
이천 원이에요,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잘 가지고 가. 응, 이렇게 잘 가지고 가고.
나도.
여기 줬어.
아빠 돈이, 아빠 아이스크림 왔어요. 아빠, 아빠, 아빠 아이스크림 사봤어요.
이거 아버지 거예요? 아유, 자, 고마워요.
민국이.
고마워요. 민국이 거. 거스름돈.
아,
돈. 야, 아버지가 만 원 줬는데 왜 천 원밖에 안 갖고 와?
그때, 그때 나 돈이 없어요.
돈 어디 갔어?
도깨비가 돈 다 가져갔나 봐.
아니야, 돈 어디서. 돈 빨리 찾아와, 빨리. 빨리 가 찾아와, 돈. 빨리 가 찾아와, 돈.
민국이도 찾아봐요.